노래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은 저만 받는 건지 모르겠어요.
더 바랄 것도 없을 정도로 좋은 라이브였습니다.
슈퍼디바의 강력한 우승 후보가 나타났다. 냉철한 드림메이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그녀 이지은.
I see because I'm happy.
저 잠깐만요. 그 노래 지금 다시 한번 불러볼래요? 방금 불렀던 거요?
The sparrow.
예, 됐어요. 예, 됐어요. 예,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우리나라 노래 해주세요.
네. 끝이 보이면 서두르지 마요. 계속 무너진 가슴이겠지만.
들으면서 아쉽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. 노래가 철저하게 계산이 돼가지고요. 머리에 있었어요. 머리로 계산해서 부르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불러야 돼요. 힘을 좀 빼세요.
네.
저는 합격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인순이 선배님이 왜 이렇게 길게 말씀을 하시고 노래 여러 개를 시켰냐면요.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면 내 말을 알아듣기 때문에 선생님이 더 잔소리가 많아져요. 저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분명히 잘하는 노래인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치가 생기거든요. 예, 저도 합격입니다.
저도 합격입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와서 보니까 참가자분들 되게 막 스펙이 좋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건 없고요. 대학교 때도 동아리 활동 계속하고 정말 좋아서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I'm thinking of you in my sleepless love to tonight. If it's wrong to love you, then my heart just won't let me be like. 'Cause I'm drowning you and I won't for you without you by my side. I give my heart to have just one more night with you. I risk my life to feel your body next to mine. 'Cause I can't go on Living in the memory of your soul, I give my all for love tonight. I give my all to have just one more night with you. I risk my life to feel your body next to mine, 'cause I can't go on living in the memory of your soul. I give my all for love tonight. Give my all for love tonight.
와, 근사했습니다.
야호.
네.
<laughs>
멋진 것 같고 잘한 것 같아요.
많으셨습니다. 힘드시죠? 아니, 합격, 불합격 여부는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.
조심조심스럽게 내는 그 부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지은 씨의 팬입니다.
조심스럽게 잘, 그리고 어쨌든 과감하게.
더 바랄 것도 없을 정도로 좋은 라이브였습니다.